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홍사흠 박사의 국토이야기 홍국담 진행을 맡은 국토연구원의 홍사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소개는
다시 자. 홍사흠 박사의 국토이야기 홍국담 사회를 맡은 홍사흠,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신혜입니다.
예, 저희 프로그램 이름은 홍사흠 박사의 국토이야기 홍국담이라고 하고요. 다양한 국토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전문가들을 모셔서 뭐 격의 없이 부담 없이 서로 얘기를 진솔하게 나눠보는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특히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 또 동네이기도 한데요. 세종시의 전문가 국토연구원의 한 분을 모시고 진솔하게 또 재밌는 세종시 관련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호가 세종이신데요. <laughs> 조판기 박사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조판기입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국토연구원에서 도시정책을 연구하고 있고요. 간간히 공간계획을 하는데 행정도시죠. 그 세종시 계획에도 많은 깊은 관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박사님은 혹시 세종시에 지금 현재 거주하고 계신가요?
네, 그렇죠. 우리 연구원 이주한 게 2017년 1월 16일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그 이후로 계속 세종시에 살고 있습니다. 뭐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그 만약 연구원이 세종시 안 왔으면 과연 세종시에 오셨을 것인지.
글쎄요, 그럴 리는 없었겠죠. 왜냐하면 사람이 잡이 중요하니까 일자리를 찾아갈 텐데 제가 굳이 아마 세종시를 찾아왔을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근데 2004년도부터 계속 국토연구원이 여기 내려온다는 걸로 결정이 돼 있었고, 그래서
2004년부터요?
네.
예. 뭐 지금 살고 있는 거는 되게 여유롭고 좋아요.
제가 항상 궁금했던 건데 세종시라는 이름이 왜 하필 세종시로 지어졌을까요?
원래 연기군이었고요.
연기.
행정수도라고 그랬죠. 그러다가 행정중심 복합도시 그런 용어를 썼어요. 세종시 된 거는 행정중심 복합도시 말고 조치원을 포함한 연기군이 넓게 좀 됐으면서 지역 어떤 이 도시에 대한 공모를 했어요. 그래서 국민 아이디어를 구했는데 세종시가 제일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2위는 어떤 건지 기억하시나요?
행복도시였던 걸로 기억해요.
그냥 행복도시요?
예. 사람들 생각에 우리 역사 히어로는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아닙니까? 그래서 뭐 어진왕의 표상이니까 막 그렇게 정해진 것 같고, 충무시라고 옛날에 있었잖아요. 지금 통영시인데 뭐 충무공 이순신 장군 이름을 따서 지었던 적이 있죠.
네네.
그래서 세종시도 아마 그런 연유로 세종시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소개 부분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세종시에 대해서 다양한 질문들을 던지면서 박사님께 재미있는 얘기를 듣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근대 이후 혹은 최근 우리나라 수도 이전의 역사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수도 이전은 그렇게 뭐 자주 있는 건 아니지만 상당히 빈번했었죠. 그리고 뭐 현대사에서도 보면 브라질도 그렇고 뭐 터키, 심지어 미국까지도 펜실베니아에서 지금에 있는 워싱턴 DC로 이전을 했고요.
근데 이제 그 사실은 수도 이전은 권력의 이동이고 기득권의 이동입니다. 백제 같은 경우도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맨날 백제 땅이라 할 수 있는데 한양이었죠. 그때 한양에서 뭐 공주로 옮겼다 부여로 옮겨간 사례가 있고요. 우리가 모르지만 신라 같은 경우도 신라는 경주에 있다고 생각들 하는데 사실은 경주에서 대구로 옮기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통일된 이후에. 국토의 끝에 있으니까 중앙으로 좀 옮기려고 했는데 그때도 귀족들의 반대로 실패를 했고요.
중앙으로.
로마 같은 경우도 로마에서 베이로 옮기려고 했었죠.
음,
베이?
베이라는 로마의 주변에 있는 도시인데 로마에서 사실은 제2수도를 만들려고 했어요.
도시요.
그런데 그 당시에 귀족들이 신들이 보호하는 로마를 떠날 수 없다. 그런 논리로 우리 뭐 어떻게 보면 <laughs> 관습, 헌법 이런 것처럼 그런 논리를 가지고 뭐 좌절된 적이 있고요.
음, 음,
우리 현대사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이 지금 행복도시 옆에 장기 쪽으로 행정수도를 옮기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
음.
근데 그때는 사실은 군사적인 목적 때문에 저희는 좀 다른 얘기지만 네, 그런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좀 더 그럼 구체적으로 이제 세종시로 좀 한정을 해서 어떻게 세종시가 이렇게 탄생했는지 또 뒷이야기 같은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뭐 박정희 대통령이 이 인근에 있는 장기로도 뭐 갈 거라고 예전에도 만들고 하셨다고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고 살고 있는 이 세종시가 언제 어떻게 어떠한 이유로 만들어졌는지 한번 좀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대부분 아실 텐데요. 아까 말씀드린 박정희 대통령이 78년입니까? 그때 장기로 이전한다고 그래가지고 국토연구원 설립된 게 78년입니다. 그래서 우리 연구원 초창기 멤버들은 같이 백지 구상을 만들었어요. 잠자리에 윙처럼 해가지고 그 도시를 구상까지 했었어요.
우와.
뭐 여기랑 많이 다르죠. 그러고 나서 뭐 잊혀졌죠. 잊혀졌는데 아무튼 우리가 늘 얘기하는 그 어떤 균형 발전, 또 수도권 집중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가졌고, 노무현 대통령이 아마도 2002년도에 아마 대선에 나오시면서 공약으로 내걸었고 그 공약 덕분인지 모르겠지만 당선이 됐죠. 신행정수도라는 표현을 써서 추진을 했었고 법까지 만들어졌죠. 국회에 통과됐고. 그런데 이제 헌법재판소로 간 분들이 있었어요. 그걸 가가지고 이석연 변호사를 대표해서 갔는데 위헌 판결을 받았죠. 아까 얘기했던 관습헌법, 그 국민투표 부의권을 해쳤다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이제 위헌 판결을 받았고요. 뭐 그렇다고 어떤 균형 발전, 수도권 집중 이 문제에 대한 문제의식이 사라지지 않아서 그 이후에 헌법재판소에서 청와대, 국회, 그 다음에 통일외교, 국방 이 정도가 서울에 있어야 된다는 그런 논리를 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빼고 나머지 기관들을 행정부를 이전을 이쪽으로 한 거죠. 경제 기능을 갖는 부처들과 국책연구원, 그래서 저희들도 내려가 있는데 그렇게 내려가 있어서 지금의 도시가 완성된 겁니다.
음.
그러면 그 당시에 굳이 연기군이었던 세종시 말고 다른 좀 경쟁적으로 떠올랐던 뭐 입지라든지 지역이 있었는지 한번. 예.
그때 아마 저는 정확한 기억인지 모르겠습니다. 세 군데였다는 걸 알고 있어요. 원래 박정희 대통령께서 했던 그쪽 장기 쪽하고
장기.
인근이네요.
바로 옆에 조금 겹칩니다.
예, 바로. 예.
음.
예, 예.
그리고 진천 쪽도 고민을 했는데 그때 평가는 저는 안 했는데 평가 과정에서 장기 쪽은 조금 지형상의 문제가 있어요. 너무 작았어요.
아,
그리고 진천 쪽은 서울하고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쪽으로 결정된 거예요.
진천이 혹시 어디예요?
진천을 모르세요? 정도 걸려요.
충북인 건가요?
네.
충북입니다. 예.
왜 다 이렇게 충청도로 선정이 된 거예요?
국토의 중심이니까요.
아, 중심인 게.
여기가.
듣기로 이 세종시의 도시 개념을 국제 공모를 받아가지고 구상을 했다고 처음에 들었습니다. 예. 당선됐던 그 도시 공간 구조라든지 개념과 지금 이제 현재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가고 있는 세종시의 모습들이 얼마나 비슷한지 그것 좀 알고 싶고, 그리고 또 좀 아쉬운 게 뭐가 있는가.
사실은 국제 공모를 할 때 아이디어 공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대로 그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 아이디어를 받아서 저희가 이제 기본 구상하고 개발 컨셉을 잡았는데 당시에 시대 정신이 있었습니다. 그럼 아시다시피 그 당시에는 어떤 상생이나 균형 발전 이런 거에 대한 의지가 강했고, 그래서 그걸 담는 어떤 공간 구조를 가진 작품을 저희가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어떤 모습하고 보면 큰 골격은 비슷합니다. 사실은 세종시가 하나하나가 다 생활권 자체가 중심이지, 뭐 이생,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생 나성동 있지 않습니까? 거기 중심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중심을 잡지 않는 도시를 구상을 했는데, 그 당시에 구상했던 거와 조금은 디테일에서 많은 차이가 좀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중심이 없는 가운데서 다양한 부수적인 중심들이 떠오를 텐데 어디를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보거나 재밌어질 만한 공간이 어딘가요, 세종시에서?
저는 가장 주목할 것은 유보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유보지를 꽤 많이, 굉장히 대규모로 한 4개의 블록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월산 산업단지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산업단지로 그냥 두기로 했거든요. 근데 도시 가운데 한가운데 산업단지가 있으니까 뭐 트럭들이 다니고 하니까 도저히 유지를 못하고 다 지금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우리가 활용해서 세종시의 어떤 성장 동력을 삼을 것인가, 그런 것들을 봐야 될 것 같고, 아까 부동산 측면에서 지금 홍 박사님 부동산 얘기하는 거죠.
음.
약간 이제 그런 게 관심이 많죠, 사실은.
아, 글쎄, 근데 세종시는 사실은 어떤 부동산 가격이라는 게 결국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결정을 하는데 대부분이 비슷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BRT 중심으로 부동산 가격이 좀 형성이 돼 있었잖아요. 근데 뭐 일반적으로 고아종 얘기하는데 그쪽도 보조 BRT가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세종시 전체적으로 저는 어디가 유망하다, 그거보다는 오히려 어디가 살기가 좋을 것인가, 그런 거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종시의 인구와 앞으로 목표하고 있는 인구가 또 혹시 있는지?
아, 그렇죠. 세종시 인구는 우리 아까 말씀드린 행복도시가 있고, 우리 여기 일반적으로
네.
네.
신도시라고 부릅니다. 옛날에 연기군이었던 조치원이나 장군 뭐 이런 데가 있었죠.
그렇죠.
근데 그 합해가지고 지금 35만 조금 넘었을 거예요. 35만 정도 되고, 이 신도시에 지금 25만이 살고 있습니다. 조금 넘었어요. 한 27만 됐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행복도시는 50만을 목표로 했고, 세종시에서는 한 20만을 더 늘리겠다. 그래서 한 80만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50만이라는 게 목표가 몇 년도 기준?
2030년입니다.
그럼 앞으로 그 2030년도까지 그 목표 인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인지 박사님의 추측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신 게 있으실까요?
행복도시의 50만 원 쉽게 찰 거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문제는 우리가 원래 의도했던 정책 목표가 있거든요. 행복도시법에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균형 발전이 큰 목표이고, 또 하나가 이제 수도권 과밀 해소예요.
네.
그러면 수도권 인구가 내려와야 되는데 수도권 인구가 내려오지 않고 주변 지역에서, 이게 사실은 행복도시가 지금 굉장히 생활 여건이 좋은 도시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아마도 공원 녹지가 50%가 넘는 도시가 우리나라에 없잖아요.
네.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갖고 있어서 뭐 대전도 그렇고 청주도 그렇고 공주도 그렇고 그 주변 지역에서 많은 인구들이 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생각했던 정책 목표를 달성해야 되는데 오히려 시체말로 얘기하면 주변 지역에 빨대 역할을 하고
음, 음,
음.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어서 주변 지역에는 반발이 심한 상태입니다.
음. 그럼 말씀하신 그 인구 분산, 수도권 인구 분산이 어쩌면 목표 중에 하나였던 건데 현재 잘 안 되고 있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지 수도권의 인구를 좀 이렇게 좀 분산시킬 수 있을까요?
네. 큰 고민거리죠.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도권 인구를 아무튼 내려오게 해서 어떤 균형 발전을 이룬다는 게 큰 목적이었고 그걸 추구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는 우리가 정부 부처 경제기능 갖춘 정부 부처와 그다음에 국채연구단위가 내려와 있는데 초창기에는 한 35% 정도가 그 수도권에 내려왔는데 요새는
아,
음.
지금 목표했던 원래 예정돼 있던 기관들 다 내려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새는 30%가 안 돼요. 수도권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아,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자, 공공기관 끝났으니까 기업들을 유치를 하자, 이제 그런
음.
음,
논의들을 많이 해요. 제 생각에는 기업은 거의 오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세종시에서 얼마나 많은 기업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스타트업이라고 하죠.
음.
그게 될 수 있을 것인가 하면 저는 그것도 비관적으로 보거든요.
음.
음,
그럼 당신이 생각하는 세종시의 정체성을 갖추고 일자리를 만드는 건 뭐냐? 결국은 행정, 정책의 도시, 문화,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4-2생에 지금 대학 부지가 한 50만 평 정도 잡혀 있어요. 근데 그게 분양 내지는 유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 캠퍼스 해가지고 지금 뭐 캠퍼스 들어오려는 대학들 뭐 하고 있는데 뭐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조그만 규모는 가능할 것 같은데 문화가 저는 세종시의 어떤 정체성을 갖는데 갖춰야 될 큰 어떤 앞으로의 미래 방향성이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 세종만의 어떤 정체성을 만들어가야 되지만, 저는 그래도 벤치마킹하고 조금 따라야 할 도시하면 DC를 생각하거든요. 워싱턴 DC인데, DC는 물론 수도죠. 우리가 DC 가보면 문화시설 굉장히 많죠.
네.
자연사박물관부터 무슨 오페라 다 있잖아요. 저는 그런 것들을 좀 세종시에서, 이게 세종시 수요만은 안 되는데 국가적인 수요를 저는 보고, 그 다음에 교육에서 대학이 온다면 스타트업들을 끌어모을 수 있는 땅은 굉장히 많습니다.
음.
지금도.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는 것이 어떻겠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DC 가보셨어요, 혹시?
아니, 전 가보질 못해가지고 말씀하시는데 뭐 박물관이 있고 오페라하우스가 저 다 처음 들어보거든요.
그러니까요.
제가 미국에서 5년 살았는데 못 가봤습니다.
어.
아?
<laughs> 그 이후에 이제 국정원 입사한 다음에 출장으로 한번 가봤고요.
왜?
저는 이제 텍사스 촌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튼 여담으로 말씀드리는데 <laughs> 그렇게 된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가본 경험으로는 박물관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세종시에 박물관이 들어올 부지는 현재 있는 건가요?
아니, 계획을 하고 있죠. 계획을 하고 있고, 뭐 저기 지금 그 이생 쪽에 있습니다.
아, 계획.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는 이제 너무 사이즈들이 작다는 것이에요.
이생.
문재인 대통령이 오셨을 때 세종시 청년 대표를 한번, 제가 청년 대표로 갔습니다.
청년 대표요?
예. 아무튼 가지고 이렇게 막 마이크를, 아니 이전 업체 대표든가 뭐 아무튼 뭘
청년은 진작에 아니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아,
간 적이 있어요.
네.
근데 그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그 국립도서관 있잖아요.
네.
그렇게 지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디자인은 좋고 뭐 우리 이용도 하고 하는데 좋잖아요. 근데 너무 작아요, 이 사이즈가.
음.
이 세종시만이 아닌 국가 전체적인 어떤 그 수요를 갖는 그런 그 규모를 생각해야 되는데, 박물관도 그렇고 문화, 아까 얘기한 도서관도 그렇고 이런 문화 시설들이 세종시 수요만 보고 지금 짓고 있어서 너무 작아요.
음.
그러면 어떤 세계적인 명품 어떤 문화시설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럼 지금 저기 짓고 있는 저 뭐지? 수목원? 그거는 좀 사이즈가 제일 크다고 들었는데 그거는 좀
네, 수목원. 수목원은 사이즈가 큽니다. 사실 거기가 공원이었거든요. 산림청에서 도시 내 수목원을 만들다고 해서 만들고 있는데, 저것도 아마 명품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오픈했습니까?
아직 오픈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곧 오픈합니다.
네.
한번 가보십시오. 우리 연구원 옥상에서 잘 보이잖아요.
네.
뭐 그 한남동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수준을 한번 좀 만들었으면 좋겠네요. 지금 말씀을 들으니까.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약간 뭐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요. 요즘 들어서 이제 국회와 청와대 이전을 세종시로 해야 된다는 이슈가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정치권에서도 계속 얘기들 하고 있고, 또 일부는 세종시의 완성이 곧 국회와 청와대 이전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있는데, 이 이슈에 대해서 박사님 뭐 개인적인 뭐 민감한 얘기를 하시지 않아도 되고요. 개인적인 생각이나 의견이 있으시면 뭐 자유롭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50만을 계획할 때는 그게 나름대로 논리가 있었거든요. 50만이라는 게 결국 어떤 자족생활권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다. 그래서 25만이면 백화점이 들어오고 50만이면 대학이 들어옵니다.
음.
이제 일반적인 그런 논리가 있어서 50만을 계획을 했는데 50만 계획할 때는 사실은 행정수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다 내려오는 곳이었죠.
음.
그래서 뭐 요새 정치권이 뜨거운데 제가 그거에 대한 평가하기는 좀 그런데 아무튼 원래 제 개인적인 생각은 원래 구상도 갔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래서 세종시는 행정수도가 되고 서울은 경제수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삼성동에 있는 한전부지 아시죠?
네.
근데 이제 그리고 국토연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양에 있었는데 사실 우리 공공기능들은 어떤 주변 지역에 그런 효과가 크지 않습니다. 국토연구원이 떠난 부지 같은 경우도 더 큰 경제기능이 들어왔고 한전부지도 현대자동차 사서 뭐 어마어마한 규모의 어떤 경제기능이 들어오지 않습니까?
음. 네.
그래서 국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국회 같은 경우도 그 논의를 하죠. 지금 그 여의도에 있는 국회 부지는 4차 산업 뭐 전진기지를 하자 그래서 4차 산업 뭐 대학 학교를 만들고 거기에 스타트업들을 넣게 된다면 오히려 지금 국회가 있는 곳이 훨씬 더 큰
음.
음.
파워풀한 기능을 갖는 것이죠.
음.
세종시 입장에서는 본다면 원래대로 행정도시, 정책도시를 만드는 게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회나 청와대 이전 이외에도 혹시 세종시에 또 어떤 큰 이슈 같은 게 있을까요?
제가 보기엔 부동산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어요.
음.
왜 그런가 보면은 가수요가 좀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만큼 여기가 행복도시 사실은 기반시설이 굉장히 좋은 도시입니다.
음.
그거는 부정할 수 없고요. 고급 도시라고 할 수 있죠. 명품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데 불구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세종시에서는 상가 공실 문제가 큽니다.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오늘 뭐 그것까지 얘기할까요?
아니, 뭐 이게
예. 상가 공실은 사실은 그러니까 우리가 그 20세기에 계획을 했잖아요.
네.
거의 20세기 마인드로 계획을 했는데 21세기가 되니까 소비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아,
언택트가 아니고 직접 다 가서 쇼핑을 했잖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백화점도 못 들어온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영향이 크다고 보고, 또
음.
음,
서울하고 지금 보면 너무 가까워요. 우리 좀 오송역에서 한 45분 걸리죠.
네.
음.
다 가서 쇼핑을 서울 가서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옛날에는 사실 우리가 행정도시 만든다고 할 때는 주변 지역 충청권에서 전체적으로 다 찬성을 하고 같이 협조를 해줬는데, 이제는 좀 행정도시가 와가지고 인구만 빼앗기고 자기들은 없는 게 없다, 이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뭐 대전시 같은 경우는 대전시랑 합치자, 공주 같은 경우는 행정도시권을 만들자, 뭐 그런
네. 음.
진짜요?
음.
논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지역과의 갈등 문제가 좀 있는데 그거 말고도 이슈는 많죠. 지금 아직 굉장히 불편한 게 많아요.
음,
도시가 이제 반 정도 완성이 됐잖아요.
음,
근데 완성이 되기 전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천당 밑에 분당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네.
옛날 일기 신도시.
음.
분당은 이거보다 훨씬 더 심했어요. 훨씬 더 심했는데 지금 뭐 분당을 갖고 뭐 살기 뭐 좋지 않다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2030년대 완공이 되고 나면 세종시도 지금의 대중교통 이런 문제도 다 해결되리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정리하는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세종시의 건설 과정이나 노력에 대해서 꼭 이것만 잊지 말고 좀 기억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끝으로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 이 세종시를 만들 때 의도했던 목표를 항상 근본으로 돌아가서 찾아야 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 발전의 생각, 수도권 과밀 해소된 이 문제는 이 도시가 완공될 때까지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되고요.
음.
그 이후에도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2단계가 끝나고 3단계가 이제 공사를 시작하는데 어떤 도시를 만들 건지, 좋은 도시라는 어떤 화두 이런 것들을 잊지 않고 우리가 도시를 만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홍국담 첫 번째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종시에 관한 귀한 말씀 해주신 또 조판기 박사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홍국담 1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컷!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
네, 생각보다 빨리 끝났습니다.